야, 참고로 왁스 안 발랐다. 옆에 너무 짧아. 여기다가 이제 유튜버 광고 단돈 천 원으로 바로바로 대낙되는 여러분들 피파 대낙 꼭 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꼭 좀요. 이용 많이 하시면 편해요. 피씨방 언제까지 가실 거예요? 첫골 좋구요. 야야 진짜! 와 장난해! 아 진짜 센터백도 진짜 뭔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네. 나와 이 새끼야. 이게 뭐야!
Think about me now. I said, do you think about me now? Hundred Zans in my belly like oh wow.
하나 주웠네.
I ain't took a shit a shot. It's gonna be a homicide.
뭐하는 개짓거리들이냐 이 아이콘들아. 아니 아이콘 개새끼야! 아이콘! 이 새끼들이 무슨 아이콘이야 이 그냥 시즌카지. 와! 뭐? 씨발 뭐. 아, 야, 센터백 갈아야겠다. 안되겠다. 아, 야, 상대 유효슛 두 갠데 삼 대 이로 졌네. 아, 야, 우파메카노 존나 거, 갈아야겠네. 아, 이 새끼들 둘이 요즘 하는 게 없어, 하는 게. 야, 얘네 둘 다 버립니다. 야, 프랑스 뮌헨으로 가자고. 아, 바란 존나 쓰기 싫은데 바란 써야 돼? 어, 이거 어떠냐, 얘들아? 어, 이거 어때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이 팀 어떠냐?
냐브리를 안 쓴다고?
야브리 쓸까? 페리시 말고?
식상하다 식상해.
아, 식상하다고? 야야, 공수 칠백팔십이 개 너 감독님 불러봐. 야, 야, 너 감독님 빨리 불러봐. 야! 빨리 불러, 임마!
죄송합니다.
어, 그럼 꼬리 내리기 아주 좋아. 아니면 여기 바람 말고 그냥 비에라를 쓸까? 그럼 급여 일이 안 되는데? 그럼 여기다 야브리? 이거 어떠냐?
말키 내리고 에페는 어떤?
뭐? 누구 에펜? 에펜 같은 쌉소리하고 앉아있네, 이씨. 야, 일단 지단 육백구십억에 올려봐야겠다. 팔리나 한번 봐야지. 비달은 나랑 안 맞아.
콘디에야 있는 거 그냥 쓰시고 우측 말키 바꾸시는 게.
살을 줄여야 되는데 누구 여기 사 줄일 만한 애가 있습니까 여러분들? 프랑스 팔짜리가 없어 내가 알기로는. 맞잖아. 무키엘레? 야, 알았어. 얘 금카 붙으면은 어 얘 쓸게. 어? 최철순 느낌 있다.
봐봐 봐봐. 아, 얘랑 나랑 안 맞아. 얘랑 나랑은 아니야. 얘는 못 쓸 것 같다? 비에라는 맞지? 이게 맞는 것 같아? 근데 얘가 팔려야 좀 될 텐데 안 팔리네. 아, 내가 뮌헨 쪽으로 갈 줄은 상상도 못했네. 아니, 자꾸 키퍼 올리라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레올라도 충분합니다. 아, 아 저기 아저씨들, 저 한마디만 합시다. 내 좀 약간 친근감을 가지게 하려고 내가 오늘 머리를 좀 귀엽게 깎고 왔죠, 그죠? 그래서 제가 좀 짜증을 내요. 아니, 키퍼를 올리는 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. 그러면은 그냥 웃으면서 아유 병신, 어 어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. 그냥 거기에 대해서 어? 뭐, 뭐 뭐라고요? 맥비 수비수는 공격력 낭비 같아 보여서 말해본 건데 기분 나빠하셨으면은 죄송하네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제가 마음이 얼마나 슬퍼요, 얼마나. 예? 자꾸 왜 그러세요 진짜. 좀 친근감 있게 좀 하려고 하는데 어 뭐 죄송하네요. 좀 그러지마 그러지마. 어, 그럼 내가 더 미안해. 나한테 죄송합니다라고 하지마. 저한테는 여러분들 죄송하지 마세요. 예. 왜냐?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거니까 저는 항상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항상 고맙습니다.
서바 너프 때 이쁘다.
알아 나도. 야, 사간마 육칠칠. 야, 죄수번호 육칠칠 빨리 사가. 천백억? 야, 천백억만 있으면 이걸 다 살 수 있다고? 야, 비에이랑 뿌띠랑 쟤 이렇게만 팔면 되겠네. 팔았다. 예, 팔았어. 지단 팔았습니다, 여러분들.
피레스 이십칠억 삼천에 올리세요.
올렸다, 얘야. 아, 우리 또 피레스, 예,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맞아요? 지금 월투어로?
아, 이거 상한가 이거 개오반데 진짜. 일단 이거 올려놓고 이게 사지는 거부터 봐야 되잖아, 여러분들. 그지? 얘가 사줘야 뭐라도 할 거 아니야. 안 그래? 야, 일단 현질 좀 해야겠네. 아, 존나 아깝네. 그냥 프리미엄 패키지 여섯 개만 사보자. 그래도 이거 현질해놨으니까 됐겠지. 와, 이거 개 냄새나는 팩이었네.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 의미 없어 의미 없어. 와, 여기서 잘 떠야 되거든 여기서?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거 노리고 하는 거 아니야. 야, 말디니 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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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 오억 팩이네 이거. 와, 일억다리. 야, 세 장 그냥 바로 가. 야, 의미 없어. 의미 없어. 야, 오억이 잘 뜨는 거야? 맞아? 이게 맞는 거니? 야, 한 칠백육십억 정도에 사지면은 쓰겠는데 안 사지면 솔직히 의미가 없어. 얘는 살 필요가 없어. 그냥 이렇게 쓰다가 아, 레방 괜찮네 하면 그때 그냥 은카 쓰는 거야. 그 지금 의미 없는 거 같아. 삼백이십사억이면은 뭐 나쁘진 않지. 삼백이십사억은 나쁘지 않지. 음.
강화하는 게 손해일 텐데.
손해야? 그냥 이거 네 장만 더 사보지 뭐. 에이, 무슨 일카야 임마. 될 수도 있는 거지. 사람이 왜, 왜 이렇게 어, 어 너무 비관적이야. 이거 될 수도 있는 거야.
봐봐! 됐잖아! 됐잖아, 얘들아! 어? 사십억 벌었네, 사십억. 어, 어, 사십억 번 거잖아. 맞잖아. 어, 대략 수수료 빼면은 사십억 번 거지. 이렇게, 어, 이렇게 돈 버는 거야. 야, 백이짜리 다섯 장 얼만데? 그러면은 무조건 강화가 이득이지. 왜냐? 일 카 가격이 십억이기 때문에. 어, 이건 깨져도 이득이네. 한 세 번까지는 본전인데? 어, 내가 봤을 때 세 번까지는 본전이야. 자, 바로 가. 아, 깨졌네. 아! 딱 그 감이, 아! 자, 사카까지 또 바로 왔죠. 여기서 붙으면 한 오억 정도 이득. 이 새끼 박수 치는 거, 어, 보기 좋네. 그래, 너로 정했다. 챔스 사람들 존나 안 붙네, 이거. 요러면은 이제 붙어도 한 오억 정도 손해. 오, 봐봐, 봐봐, 봐봐. 뭔가 느낌 있잖아. 어, 메르턴스, 디에오고, 디에오고 딱, 어, 둘 다 이렇게 손을, 어, 이렇게 쫙 벌렸네. 어, 그러면서 바로 눌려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이러면은 한 육, 칠억 정도 손해보고 그냥 재미 봤다 생각하면은 이제 마음속으로 이득인 거지. 그냥 재미 봤다, 손맛 좀 봤다. 어, 그렇게 가는 거지. 에이, 안 사줘도 돼. 이거, 이거 사줄 거면 몰라도, 어, 안 사줘도 돼, 안 사줘도 돼. 아유, 고맙네. 아, 우리 어와어즈비, 야, 고맙다.
그리즈만 살 돈은 없네요. 죄송합니다.
아유, 알면 됐어? <laughs> 아, 드립이야, 드립. 어, 아이, 이렇게만 사줘도 너무 고맙지. 어. <laughs> 이거 딱 이렇게만 사시면은 바로 스타트하면 되는데, 맞잖아. 야, 근데 스쿼드 맞추는 거 존나 재밌네. 시간 개빨리 가네. 예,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고. 아, 야, 그냥 사. 이 정도 안 사줬으면은 그냥, 어! 봐봐! 아니, 원래 이거 가격이 맞았나? 어, 그래, 이 정도 안 샀으면 그냥 사. 그냥 사면 되는 거지. 하, 여러분들, 어? 그냥 여러분들의 인내심 테스트 한번 했다 생각합시다. 야, 솔직히 팀 개 좋을 듯. 어? 천오백억 됐네? 구단 가치가 가면 갈수록 떨어지네.
형이 버린 수수료로 얼마짜리 구단을 만들 수 있을까?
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. 내가 버린 수수료? 그냥 어? 꾸역꾸역 프랑스 쓸 바에는 그냥 어? 이렇게 하면서 그냥 내 팀 잘 맞춰가지고 한 게임이라도 더 잘했다, 이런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아끼면 똥 된다이? 팀 봐라, 팀 봐라. 와! <laughs> 와, 팀 미쳐버렸지. Good이에요. Good, good, good. 아, 고레츠카 기대되네. 어, 잡혔네 드디어.
아, 역시 보아텡, 역시 아탱보, 아탱보 지리지. 오, 뭐야? 야, 고레츠카 짱 좋. 오, 고레츠카 짱 좋. 야, 고레츠카 짱 좋. 어? 이게 들어가? 야, 이게 제트디가 이게 들어가. 야, 얘 몇인데 커브가? 커브 백십칠밖에 안 돼. 이게 들어가? 아, 고레츠카 이 새끼 약간 패스 조금 애매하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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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탱보는 진짜 지린다. 아, 야, 방금 비에이라 학다리 태클 보셨습니까? 슛 돌았네. 야, 저, 저런, 저딴 자세에서 이런 슛을 때리네. 응? 잘못 줬다. 아, 야, 고레츠카 뭐니? 야, 고레츠카 뭐야? <laughs> 보아텡 앞에서는 안 되지요. 야, 레반 패스 지린다. 야, 너무 좋은데? 새끼 쪼민이 형 오랜만이네. 와, 패스 봐. 진짜 미쳤는데? 어? 저 새끼 이걸 왜 못 내, 임마! 아이씨! 아, 그냥 때릴걸. <laughs> 어떻게든 넣는다, 레반. 야, 이 새끼! 와, 진짜, 야, 보아텡 진짜 개지린다, 와. 아유! 아깝네. 보아텡, 아이, 새끼야! 보아텡 이 새끼야! 이건 너, 이거는 니가 헤딩을 해야지, 임마! 아, 반다이크한테 밀렸네. 와, 야, 슛 존나 센데, 레반? 승차네. 야, 나 승차 개 잘해. 어, 이 새끼, 안 해. 뭐야? 어, 이 새끼, 날 알아. 야, 왜 안 막아?
아, 아깝네. 야, 나 승차 개 잘해. 아, 얘가 내 방송을 많이 봐가지고 내가 어떻게 차는지 알아, 얘는. 학살 이 새끼 이거 왔나, 여기? 얘도 레반스네. 와, 진짜 보아텡 개지린다. 아, 근데 공식 경기할 땐 솔직히 음바페가 더 재밌긴 해, 레반보다. 얘는 느려가지고. 느려, 느려, 느려. 확실히 조금 느리긴 해, 레반이. 아, 까비. 씨발, 레반 뭐야, 레반 뭐야? 야? 이걸 못 넣어? 냥! 아유! <laughs> 어, 이 새끼 왜 이렇게 빡게임이야, 이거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그런 거 좋아. <laughs> 바로 중앙 차버려야지. 와, 야, 얘 뭐냐? 아, 이거 패스가 저렇게 가니. 아, 아까 수비형 미드필더로 다 내, 다 올린 거 존나 웃기네. 어, 근데 나는 이거 팀 좋은 거 같아요, 여러분들. 그쵸? 아, 레반은 뭔가 좀 애매한 거 같기도 하고, 솔직히. 어? 아, 이건 좀 넣어줬어야 되는데, 방금은? 반칙. 괜찮네. 레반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좋구요. 야, 미친 새끼. 아, 아쉬운데? 이거 안 들어간 거는?
하, 손흥민 좋네. 야, 역시 벤제마네. 와! 뭐야! 와, 슛 존나 세! 어머? 야, 이 사람 아직도 못 샀어? 와, 이 사람 좀 대단하다. 이 사람도 그냥 팔아줄 법한데 존나 굳건하네. 내가 봤을 때 이거 올려놓고 어디 갔나 보네. 백이십억, 최소 백이십억 드네? 야, 존나 비싸네. 와, 이걸 왜 해? 아, 레반이 좀 애매하다, 생각보다. 두 개 자리를 바꿔볼까?
레반이랑 음바페 조합으로 한번 가보죠.
이렇게? 야, 비에이라 센터백을 엠씨 쓰니까 이런 게 좋네. 아다리가 잘 튀네. 어버버버버버버버버버냐? 어바냐? 아! 응, 업사이드. 업사이드가 아니야? 야, 이 미친 거 아니야? 패스 왜 이래? 음바페 레반보다는 레반 벤제마가 더 나은 거 같아. 음바페 좀 애매해지네, 이렇게 쓰니까. 어, 이걸 놓네. 야, 뭐야, 왜 엎어져, 임마. 아이, 잘 뺐으면 됐지. 저기서 엎어지네. 뭐냐, 이건? 레반 위치 선정이 좋구나. 오. 와, 야, 일, 이 등 성민이네. 아, 삼 등 내가 찍어놔야겠네.
호날두 토흥민 그때 투톱 그립다 지렸는데.
토날드, 통민. 그 팀 존나 지리긴 하지. 뭐야?
뭐야 이게. 와, 세다. 바란. 와, 비에라 뭐야? 아, 여기다 굴리트 쓰고 싶네. 근데 굴리트 쓰려면은 뮌헨 프랑스 한 명 더 써야 되잖아. 아이씨. 고레츠카 뭔가 공격 능력이 조금 별론 것 같은데? 수비는 아니 좀 약간 애매한 느낌인데 뭔가? 뭐야? 야, 개인 전술 이거 패스 차단 풀어야겠다. 애가 너무 뭐라 그래야지? 애가 너무 좀 왔다리 갔다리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이거 풀어야겠어. 이것 때문에 존나 돌아다닌 것 같아. 후방대기 걸어야겠다. 음.